예, 거기다가 또 하나 조금 황당, 어처구니 없는 이 폭로가 하나 나왔습니다. 오늘 정치 토픽 두 번째입니다. 이재명이 공범 이화영 진술 번복시켰다. 제가 물음표를 달기는 했지만 이 안, 그, 정황상 보면은 이재명이 진술 번복시킨 거 맞죠? 간단한 그 핵심 내용은 이겁니다. 이화영이 이 그때 검찰에서 두 번에 걸쳐서 진술을 했죠. 김성태가 팔백만 달러 미국으로, 아, 죄송합니다. 이 미국의 제, 그 대북 제재를 받고 있는데, 대북 제재를 하고 있는데, 북한으로, 북한 조선노동당으로 그 중에서 상당 부분이 갔죠. 그래서 제가 북한 조선노동당의 뇌물진 사건이라는 이야기까지 하는데, 어쨌든 팔백만 불을 북한 달러에 보낸 그 사실을 당시 이재명에게 보고를 했다. 자, 이재명에게 보고를 했다는 것을 검찰에서 진술을 했었죠. 두 번을. 그런데 갑자기 그때 부인 백정아 씨가 법원에서 소동을 벌이고 박찬대가 음, 또 서로 소통을 하고 백정아 씨하고 소통을 하고 이러는 과정에서 그 진술이 잘못됐다. 번복을 했습니다. 아, 그거 나 회유에 의해서 한 거야. 그래서 지금 연어 초밥, 뭐 검찰에서 뭐 술을 마셨다, 술판 이런 막 가짜 그 상황들을 막 만들어내 가지고 나 회유당한 거야. 이렇게 이제 뒤늦게 발을 빼고 있죠. 지금 이제 이재명 정권이 들어섰으니까 더욱더 그렇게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런데 그때 이 회유를 그, 그러니까 이 번복, 번복을 하는 과정에서 처음에 이재명에게 보고를 했다고 진술을 할 때 변호사가 입회를 했습니다. 그 변호사. 그런데 그 변호사가 바뀌어 버렸습니다. 바뀌고 새로운 변호사가 들어갔는데, 들어가고 나서 처음에 했던 진술을, 진술을 했던 그걸 바꿔버렸죠. 나 회유에 의한 거야. 자, 그런데 그 변호사를 바꿔버린 사람이 누구냐? 바로 김현지다. 제가 이 서정욱의 법대로에서 처음에 한 몇 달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서정욱의 법대로에서 서정욱 변호사가 자, 이 그때 강선우 여가부 장관에게 이 사퇴하라고 통보한 사람이 김현지다. 그런데 김현지는 그 전에 이재명 정권 들어서기 전에도 이화영의 변호사에게 김현지가, 그때는 김현지는 이재명 국회의원실의 보좌관입니다. 김현지가 이화영의 변호사에게 당신 왜 그따위로 해? 이재명에게 불똥이 튀잖아. 사퇴하세요. 했던 사람이 김현지다. 이런 이야기를 서종욱의 보따리에서 처음으로 했습니다. 근데 처음으로 했고 저도 그 이야기를 몇 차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그 변호사가 누군지 이름은 저나 서종욱 변호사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국감에서 그 변호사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설주완 변호사. 설주완 변호사. 티비 시사 프로그램에서 어, 좌파 쪽 패널로 많이 나오죠. 상당히 뭐 합리적으로 이야기를 하지만 어쨌든 좌파 쪽 패널로 나오는 그 설주완 변호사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에, 법사위에서 오늘은 법사위가 어제는 대법원 국정감사하고 내일도 대법원하고 오늘은 법무부 국정감사를 했습니다. 거기서 주진우 의원이 일단 판을 깝니다. 뭐라고 했느냐. 어, 오늘 그 박상용 검사, 그때 대북송금을 수사를 했던 어, 수원지검 부부장 검사했던 박상용 검사가 지금은 법무연수원 교수인데 박상용 검사가 또 어, 정인으로 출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진우 의원이 박상용 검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대북송금을 수사를 했던 검사에게 내가 중요한 제보를 하나 받았는데 이화영이 설주완 변호사를 사임시키고 김광민 변호사를 새로 선임하는 과정에서 당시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이었던 김현지 지금 부속실장이 직접 챙겼다고 한다. 그런 사실이 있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담당 그 검사였으니까는. 자, 설주완 변호사를 사임시켰다. 설주완 변호사는 이 이재명에게 보고를 했다는 그 진술을 할 때 변호사였죠. 그리고 김광민은 이재명 쪽 사람입니다. 사실상 이재명 쪽에서 파견을 한 사람이죠. 그 경기도의원을 하고 있는 민주당 소속. 그래서 어, 그런 사실이 있느냐? 김현지가 설주완을 교체를 했다는데, 그러니까는 이 박상용 검사가 박상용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시 수사 과정에서 선임돼 있던 설주완 변호사가 갑자기 사임을 하고, 갑자기 사임을 하고 약속된 조사에 출석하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이유를 물어보니까 민주당의 김현지 님으로부터, 박상용 검사가 김현지 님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김현지 님으로부터 전화로 질책을 많이 받아서 더 이상 나올 수 없다고 했다. 자, 김현지가 질책을 했다. 왜 이재명에게 불똥이 튀게 해? 이재명에게 보고를 했다는 진술을 왜 하도록 만들어? 당신 해고야. 처음에는 이제 그 백정아 씨, 이화영 씨의 배우자 백정아 씨가 변호사를 교체를 했다. 뭐 이렇게 알려졌었는데 그게 아니고 김현지가 교체를 했다. 김현지는 누구냐? 이재명의 보좌관이죠. 이재명은 누구냐? 대북송금 사건의 공범이죠. 주범이죠. 주범격이죠. 자, 그런데 이 공범이 공범에게 공범의 변호사를 교체시켜버렸다.
자기에게, 이재명에게, 자기 공범인 이재명 본인에게 불리한 진술을 한다고 교체시켜버렸다. 이거 딱 떨어지는 범죄 혐의, 아니, 범죄 행위죠. 어, 그리고 질책을 많이 받아서 더 이상 나올 수 없, 없, 없다고 하더라. 그리고 조사 중에 선임되지도 않은 변호인이 이 검사실에 난입해서 조사를 방해하려고 한 사건도 있었다. 그 이후에 김광민 변호사가 선임이 됐다. 선임되지도 않은 변호인이 검사실에 난입해서 조사를 방해하려고 한 사건도 있었다. 이게 이재명 쪽에서 보낸 사람이죠. 과거에 유동규 씨도 이재명 쪽에서 가짜 변호사를 자기에게 보냈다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내가 이재명과 관련해서 무슨 진술을 하는지 염탐하려고. 근데 이것도 그런 식의 변호사를 보냈다. 그러다가 나중에 결국은 어, 이재명 쪽 사람인 김광민 변호사가 선임됐다. 그러니까 여기도 김현지가 개입을 했는데 김현지 개입도 개입이지만은 이재명의 지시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재명이 공범 이, 그 이화영의 진술을 번복시키는 지시를 내렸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음, 주진우 의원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그런 답변에 나오니까는 이 사건은 이재명과 공범 관계가 문제가 되는 사건이다. 공범 관계의 최측근이 공범인 사람에 대해서 질책하고 변호사를 자르라, 자르라고 했다면은 그 자체가 증거인멸이고 위증교사다. 위증교사 여기서 또 나오네요, 이재명. 증거인멸 맞죠? 그런데 김현지가 이재명의 지시 없이 독단적으로 했을 리는 없죠. 자, 그렇다면은 이재명이 공범을 해유한 또 다른 범죄 혐의가 지금 드러난 겁니다. 음, 그 주진우 의원은 나중에 이제 오늘 그 국감 끝나고 나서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씁니다. 공범 관계인 이재명에게 불리한 진술이 나오자 이제 보고를 했다. 이재명 지사에게 보고를 했다. 불리한 진술이 나오니까 김현지가 직접 나서서 변호인을 갈아치우며 막은 거다. 국감 안 나오려고 느닷없이 김현지를 부속실장으로 발령낸 이유가 나왔다. 김현지와 설주완을 증인으로 신청하겠다. 나와라. 민주당이 뭐 막으면 자백하는 꼴이다. 증인으로 못 나가게 하면 자백하는 꼴이다. 김현지하고 설주완 변호사가 나와서 진실을 밝혀야 된다. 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공범의 변호사를 또 다른 공범 쪽에서 잘라버린. 그리고 자기들 그 공범의 편에 서 있는 변호사를 집어넣느냐.
이거 공범인 거 자백을 하는 거죠. 자, 이화영이 오늘 이 법사위에 와 있었습니다. 이화영도 증인으로 와 있었는데 이화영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황했겠죠. 당황스럽겠죠. 자, 이화영은 뭐라고 하느냐. 아, 뭐 새로운 변호사 선임과 진술 변경이 연관됐다는 의혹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이화영의 말입니다. 설주완 변호사는 조사 과정에서 저를 돕는 게 아니라 검찰을 돕는 행태를 보여 저와 논쟁하고 설전을 벌였다. 설주완 변호사에게 항의를 했더니 사임한다는 얘기도 없이 갑자기 나타나지 않았다. 자기가 해임한 게 아니니까 자기는 모르죠. 김현지가 그 해임을 시켜버렸으니까. 그리고 설주완 변호사가 검찰을 돕다, 도왔다. 설주완 변호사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논평 그 평론을 할 때 합리적으로 하고 뭐 그런 그, 그 온건한, 온건한 그 좌파 패널이지만은 어쨌든 좌파 쪽 민주당 쪽에 있는 사람이죠. 좌파 쪽에 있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 검찰을 돕는 행태를 보였다. 이것은 음해를 하는 겁니다. 자, 설주완 변호사는 뭐라고 했을까요? 설주완 변호사 이제 기자들이 전화를 했겠죠. 전화를 해서 음, 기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설주완 변호사는 국민일보 기자에게 조금 전에 제가 질책을 받았다. 이렇게 이제 그 국회에서는 김현지가 이 설주완 변호사를 질책을 했다. 이렇게 질책이라는 표현은 이제 이 국감에서 이 그 박 검사가 이야기, 박상용 검사가 이야기했던 거고, 좀 표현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변호사를 김현지가 질책을 했다. 자존심 상하는 이야기죠. 그래서 설주완 변호사도 질책이라는 단어가 주관적이긴 해서 뭐라고 <laughs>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다. 그런데 당시에 김현지 보좌관, 보좌관, 이재명의 보좌관, 김현지 보좌관과 소통을 했던 것은 사실이다. 소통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쨌든 김현지가 자기를 잘랐다 는 것은 인정을 한 것이죠. 자, 그렇게 되면 이것은 음, 새로운 이재명의 그전에도 뭐 이것뿐이 아니, 그, 아니고 그전에 박찬대가 뭐 이재명의 핵심 측근과 만나고 그 자리에서 이화영, 그 이화영의 핵심 측근과 만나고 이화영의 배우자하고 서로 뭐 통화도 하고 그런 적이 있었죠. 그리고 국, 어, 민주당 이재명 쪽의 사람들이 계속 이화영을 찾아가서 회유를 하고 이, 달래고 뭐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이화영이 자기가 이재명의 죄를 대속하고 있다. 이런 표현까지 썼었죠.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어, 죄를 대속한다. 이재명이 감옥 살아야 되는데 내가 지금 대신 살고 있는 거야. 이재명에게 안부 전해줘. 이런 이야기들도 막 나왔었죠. 그러니까 이재명 주범격인 이재명을 덮어주는, 보호해주는 대신 이 나중에 나에게 어떤 그 대가를 지금 달라. 근데 이, 이번에 팔 일오에서 사면 복권이 안 됐죠. 다른 재판이 진행 중인, 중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이재명은 두려운 거죠. 이화영이 어떤 진술을 그 전에 했던 이 설주완 변호사가 있을 때 했던 진술 이재명에게 다 보고했어. 이것을 다시 진술을 하면은 이거 재판 속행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화영을 구출해주기 위해서, 이화영 구출해주기 위해서 가전 지금 수단을 다 쓰는 겁니다. 갑자기 정성호, 잠시 후에 말씀드릴 텐데 정성호에게 악역을 맡겨서 정성호가 법무부 장관이라고 그때 서울구치소를 다시 감찰을 그 시키고 그 감찰 결과 뭐 술판이 사실이다. 그 재소자들의 말을 들어가지고 이 그래서 다시 뭐 청문회를 하고 그것이 결국은 이거를 공소 취소를 시켜주려고 하는 그런 시도도 전부 다 이화영을 달래기 위한 거죠. 이화영은 지금 대법원 확정 판결된 것에서 칠 년 팔 개월 징역을 살고 있는데 지금 새로운 재판, 이재명은 빠져나가 버리고 이화영하고 김성태가 새로운 재판이 시작이 됐죠. 여기서 이것은 특가법입니다. 대북송금 어, 그 백억 원 이상의 돈이죠. 그러면은 징역 십 년 정도가 더 얹혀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화영은 자기를 빨리 구출해 주지 않으면은 이것을 불어버릴 그럴 태세죠. 태세니까 지금 이 정성호가 나서서 총대를 메고 적극적으로 이화영 구하기에 나서 있는 상황인데 오늘 국정감사에서 이재명이 직접적으로 이 그 진술을 바꾸기 위해서 자기에게 보고를 했다는 진술을 바꾸기 위해서 변호사를 교체하는데 자기 이 신복 음, 김현재를 시켜서 본인이 사실상 뭐 지시를 한 그런 정황이 오늘 또 새롭게 드러났습니다. 자, 이런 상황들이 계속 쌓이면은 민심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민심이 움직입니다. 재판을 속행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으로 가게 되는 거죠.